55페이지 제가 읽습니다. 야곱은 아들들에게 애굽으로 가서 곡식을 구하도록 하지만 베냐민만은 보내지 않습니다. 아들들은 곡식을 구하고자 요셉 앞에 엎드리나 그를 몰라봅니다. 그는 자신이 꾼 꿈을 회상하고는 형들을 정탐꾼이라고 누명 씌우고 이에 형들은 출신지와 가족사항을 진술함으로 무죄를 증명해보지만 옥에 갇히고 맙니다. 어느 날 문득 형제들은 이 일이 요셉에게 행한 것에 대한 인과응보라고 목소리를 모읍니다. 결국 형제 중 시므온이 인질로 남고 나머지는 곡식을 얻어 집으로 돌아갑니다. 여관에 이르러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 자루를 풀던 중 그 속에 있는 돈을 발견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들이 야곱에게 이르러서 그간의 일을 설명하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설득해보지만 야곱은 허락하지 않습니다. 예. 우리가 <clears throat> 잘 알고 있는 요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요셉이 이제 형들은 상상도 못하지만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어서 흉년이 들어서 양식을 구하려고 형들이 왔을 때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지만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고 그 사이에 벌어지는 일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시기적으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면 요셉이 총리 대신이 된 지 9년 정도 지날 때입니다. 흉년 7년 있었고, 풍년이 7년 있었고, 처음에 1년 흉년은 견디다가 2년 정도 접어드니까 도저히 양식이 없어서 지금 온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된 지 9년 만에 이 요셉이 형들을 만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기사를 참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이 요셉이라면 9년을 기다릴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바로 다음에 그 당시 최강대국의 2인자가 되었다. 그럼 총리 대신 되자마자 형들부터 불러들여서 옛날 말로 문초를 하든지 꾸지람을 하든지 뵙고 싶은 아버지를 빨리 오라 하든지 이럴 것 같지 않습니까? 요셉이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게 하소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게 하소서.
야, 총리 대신이 된 지 9년 동안 어떻게 형님들하고 아버지를 안 찾았을까? 여러분이라면 이렇게 하실 수 있겠습니까? 총리 대신 되자마자 가족부터 찾지 않겠습니까? 요셉이 왜 안 찾았을까요? 보고 싶지 않아서 그런 게 결코 아닙니다. 오늘도 형들하고 이야기하다가 너무 복받쳐가지고 예를 들어서 24절 같은 데 보면 떠나서 울고 다시 옵니다. 너무너무 보고 싶었던 거죠, 형들이. 아버지는 또 얼마나 보고 싶고 동생 베냐민은 얼마나 보고 싶었겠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참지요? 다른 말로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았는데 우리의 조바심 때문에 먼저 일을 해서 그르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기도는 하는데 확실한 하나님의 때에 응답을 받지 않았는데 기도 한 번 하고 두 번 하다가 하나님이 확실한 응답을 안 주셨는데도 내 마음의 조바심 때문에 안 해도 될 말을 먼저 하거나 <clears throat> 하지 않아야 될 행동을 해서 일이 그르쳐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어떻게 요셉은 이렇게 견딜 수 있었을까요? 그 비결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제 읽은 말씀 41장 말씀인데요. 41장에 아주 반복해서 등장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저하고 몇 구절 한번 따라 보시죠. 16절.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할 때 41장 16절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감옥에 갇혀 있다가 나왔는데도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25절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25절 다음에 32절 바로에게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라. 마지막 39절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바로가 말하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요셉의 인생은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총리 대신이 딱 되었다. 우리 같으면 자, 하나님이 이 자리를 주셨으니까 바로 형들부터 불러야지 이러고 싶을 텐데 지금까지 자기가 감옥에 있을 때에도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누명을 썼을 때에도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 주신 마음대로 했는데 하나님께서 때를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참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되어서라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저도 그렇지만 우리가 참 이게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은 평안한 마음인데 여전히 마음이 불편한데 내 시간을 내 기분 때문에 내 마음을 못 다스려서 하나님의 때를 못 기다리는 경우가 많다. 그런데 요셉은 지금까지 모든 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를 주지 않았는데 내가 이 일을 할 수 없다 하고 9년을 총리 되신 된 후에 기다렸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지금도 여러분이 아마 기도하시는 제목이 있을 겁니다. 이걸 지금 해야 되나, 왜 응답을 안 하시나, 얼마나 더 기다려야 되나. 그럴 때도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분명하게 마음의 확신을 주시고 마음이 더 이상 갈등이 없고 마음이 평안해질 때까지 기다리셔서 늘 하나님 뜻대로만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자, 두 번째는 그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때를 우직하게 기다리는 것이 어떻게 하면 요셉이 가능했을까? 나는 어떻게 하면 그게 가능할까? 두 번째 교훈, 요셉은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 여러분 믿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여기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기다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그분의 약속을 성취하신다. 그 믿음이 분명하면 마음의 조바심이 나도 참을 수 있습니다. 기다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다리지 못하는 이유는 혹시 응답 안 해주시면 어떡하나, 정말 응답을 해주시려나, 이런 불안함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42장 말씀을 읽었는데요. 6절 한번 보십시오. 42장 6절. 자, 6절 이제 형들이 요셉에게 나타나서 만나는 장면입니다. 42장 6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아멘. 요셉의 형들이 와서 요셉에게 땅에 엎드려서 절을 합니다. 자, 이게 어릴 적에 요셉이 꾼 꿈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지요. 여러분 다 아십니다. 자, 한번 볼까요? 37장 한번 가보십시오. 37장.
어릴 적에 요셉이 꿈꾼 이야기가 37장인데요. 37장 6절, 7절. 자, 찾으셨으면 37장 6절, 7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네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아멘. 요셉이 어릴 때 꿈을 꾸었습니다. 그 꾼 꿈에 형님들이 나한테 절을 했습니다 하는 꿈을 꾼 거죠. 그 다음에 또 꿈을 꾸었는데 요셉이 별인데 해와 달과 11별이 자기에게 절을 하더라. 그러니까 처음에는 형님들만 절하고 형제들만, 두 번째는 아버지 어머니도 절하고 이 꿈을 꾸었습니다. 이 꿈이 이루어진 거죠. 그런데 37장을 보면 2절에 요셉이 17세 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셉이 이 꿈을 꾼 게 요셉이 17살 때입니다. 17살. 자, 그럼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42장 넘어가 보면 어제 읽은 말씀에 41장에 저 뒤에 46절에 보면 41장 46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이 바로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 30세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17살에 꿈을 꾸고 그 다음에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노예 상인에게 팔려가서 애굽으로 팔려가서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 노릇을 하다가 보디발의 아내 유혹을 물리쳤는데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갇히고, 감옥에 갇힌 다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몽하고, 그러다가 감옥에서 일시적으로 풀려가서 바로를 만난 게 몇 살 때요? 30살 때. 그럼 30살 때 가서 꿈을 해몽하고 총리 대신이 된 겁니다. 그럼 계산을 해볼까요? 그 다음에 7년간 풍년이 들었잖아요. 그리고 형들이 온 게 흉년 든 지 2년 만에. 그럼 지금 요셉 나이가 몇 살입니까? 39입니다. 39. 그러니까 17살에 꾼 꿈이 39살에 이루어지는 거죠. 22년을 우직하게 기다린 겁니다. 여러분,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꿈을 하나 꾸셨다. 그 꿈을 22년간 기억하는 게 쉽겠습니까? 흔히 하는 말로 에이, 뭐 그냥 내가 평소에 꿈을 많이 꾸니 그냥 이상한 꿈 하나 꾸었나 보다 하고 그냥 스쳐버릴 텐데, 아니면 그 꿈이 일주일이나 한 달 안에 이루어졌으면 아, 이게 무슨 꿈이 되겠구나. 근데 요셉은 이 꾼 꿈을 22년 만에 성취를 합니다.
이게 요셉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왜 이렇게 위대하냐? 창세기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야기가 나오는데 요셉 이야기가 37장부터 50장까지 나옵니다. 14장에 걸쳐서 요셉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요셉의 인생은 우리가 흔히 보듯이 막 엄청나게 고생을 하고 드라마틱했다, 이게 아니고요. 요셉은 어릴 적에 꾼 꿈도 하나님이 주신 꿈으로 기억했고, 감옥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있었고, 그리고 바로 앞에 섰을 때도 바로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 그게 요셉 이야기의 가장 큰 교훈입니다. 22년 만에 하나님은 요셉의 꿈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약속의 아들을 받겠다 한 게 아브라함이 75세 때 아닙니까? 100세 때 꿈이 이루어집니다. 25년 만에 꿈이 이루어집니다. 이런 거 생각해보면 참 우리는 조급합니다. 그죠? 왜 이걸 안 이루어 주시나? 성경에 있는 숱한 인물들은 오랜 세월 동안 그 약속을 마음에 품고 기다렸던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어야 하고, 그 때를 기다릴 수 있는 가장 분명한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지금 기도 중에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약속이 있으시거든 하나님 요셉처럼 22년을 묵묵히 기다리게 하시고 아브라함처럼 25년을 묵묵히 기다려서 실현되는 걸 보게 하소서. 그렇게 우직하게 믿음 갖고 기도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 세 번째 기도 제목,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현재의 고난을 믿음 안에 잘 견디게 하소서. 현재의 고난을 믿음 안에 잘 견디게 하소서. 요셉 이야기가 보여주는 가장 큰 교훈입니다. 얼마나 우리가 지금 힘든 시절을 겪고 있습니까? 이게 참 코로나가 1단계로 완화되었다고 하지만 참 여러 가지가 뿌연 안개처럼 지금 어떻게 될지, 저야 그래도 여러분과 함께 교회에 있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런저런 어려움이 얼마나 많으시겠습니까? 왜 하나님 믿는데 이런 어려움이 있을까? 언제 극복이 되려나? 모든 사람들의 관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어려운 때 요셉 이야기를 읽게 하셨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요셉이 17살에 꿈을 꾸고 얼마 안 가서 노예 상인에게 팔려갔을 때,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감옥 속에 갇혔을 때, 술 맡은 관원장에게 꿈을 해몽해 준 다음에 <clears throat> 다음에 나를 기억해 달라 그랬는데 까맣게 잊고 아무 소식이 없을 때 속이 얼마나 타들어갔을까요? 젊은 나이에 정말 인생에서 모든 아픔을 다 겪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요셉이 우직하게 견딥니다.
30살에 바로 앞에 왔을 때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자십니다. 자신을 감추고 그렇게 끊임없이 고백했을 때 이제 형들을 만나고 동생을 만나고 아버지를 만나고 결국은 이 요셉 한 사람 때문에 야곱의 모든 식솔들이 애굽으로 내려와서 흉년을 피해서 고센 땅에 살게 됩니다. 그때 내려온 사람이 72사람. 사실은 요셉 입장에서는 충분히 보복할 수도 있잖아요. 형들 밉다고. 그런데도 끝까지 형들을 품어주고 아버지를 품어주고, 왜? 하나님이 내 인생에 이런 기쁨을 허락하셨으니까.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참 기도 제목이 빨리 이루어지면 좋겠는데 안 이루어져서 답답하고 더딘 마음에 너무 조급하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야곱의 그리고 요셉의 아브라함의 이삭의 이 믿음의 선진들이 보여주는 우직한 믿음 잘 간직하셔서 여러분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크게 복 주실 날을 믿고 그날 올 때까지 열심히 기도하시는, 그래서 그 약속을 눈으로 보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때를 조바심 내지 말고 기다리게 하시고 이를 위하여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성취됨을 믿게 하시며, 그래서 지금 우리 인생에 있는, 내 인생에 있는 어려움을 믿음으로 승화시키며 믿음으로 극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한 사랑하는 이웃들을 위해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우리 사랑하는 신일교회를 위해서 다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